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예, 우리의 삶을 심판하시는 그 결산하시는 그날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태도로 설 수 있을까요? 예, 우리가 그때는 어, 그 어떤 변명도 우리가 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땅에서는 미혹의 역사가, 어둠의 역사가 예, 있지만은 그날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에는 미혹의 역사가 사라지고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우리가 행한 바를 스스로 우리 입으로 예, 자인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결산할 때에 무엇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결산할까요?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으로 우리의 삶을 결산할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준 복음을 가지고 너는 어떻게 살았느냐? 내가 너에게 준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능력의 복음을 너는 얼마나 발휘하며 그 영광을 나타내며 살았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물으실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준 모든 자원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육신적이고 정신적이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환경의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너는 얼마나 복음을 이루며 살았느냐. 예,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예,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한 다윗, 그 다윗의 신앙과 그 삶을 이 시편 이십삼 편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그리고 아주 세밀하게 예, 설명해 놓은 내용이 없을 것입니다.
어, 지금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삶 가운데 행하신 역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셨다. 주님이 나에게 주신 환경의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나를 인도하셨다. 자기의 영혼에 하나님이 주신 복과 그리고 자기의 모든 그 삶의 여정 속에 하나님이 자기를 이끌어 주신 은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원수의 목전, 자기가 평생 살면서 당한 모든 어려움과 모든 고통들, 고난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절부터 어 지금 오 절까지 이 내용은 어 다윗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완벽하게 그를 돌보셨는지, 예, 그의 환경과 그의 영혼과 그리고 그의 모든 그 걸음과 그리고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완전하게 역사하셨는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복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일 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다윗의 신앙입니다. 이 모든 완벽한 하나님의 복음의 해답, 그 모든 것을 있게 만든 궁극적인 원인을 다윗은 신앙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나님은 나의 목자고 나는 그의 양이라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라는 말은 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신앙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가장 고상하고 가장 차원 높은 신앙, 그것은 가장 어린아이처럼 가장 순수하고 가장 단순한 아주 쉬운 신앙입니다. 여러분, 양이 무슨 두뇌가, 탁월한 두뇌가 있겠습니까? 양이 목자를 향해서 무슨 고상하고 무슨 대단한 헌신과 충성이 있겠습니까? 무슨 열정이 있겠습니까? 양이 무슨 분투가 있겠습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양은 그냥 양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목자와 양의 관계를 통해서 다윗의 삶을, 다윗의 신앙을, 다윗이 하나님 앞에 받은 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양을 특별히 성도로 비유하고 있는 이유는 뭡니까? 양은 약합니다. 양은 스스로 자기 힘으로 자기 목숨을, 자기의 삶을 지켜낼 수 없는 자입니다.
그래서 양에게 있어서 목자는 절대적입니다. 양에게 있어서 이 목자는 생명입니다. 삶입니다. 안식입니다. 보호입니다. 그래서 양에게 있어서 이 목자는 모든 것입니다. 양은 어떤 짐승보다도 저항 능력이 없는, 자기 스스로 자기 목숨을 지켜낼 수 없고 삶을 영위해낼 수 없는 그런 짐승입니다. 하나님은 이 양을 우리 성도의 모습으로 하나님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양에게 탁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예. 유대인들은 이 당시에 이 양들을 칠 때에 이 좋은 목초지에 여러 목자가 자기의 양들을 다 함께 끌고 와서 같이 양을 쳤습니다. 그리고 해가 지면은 그 양을 끌고 가는데 목자가 그 양의 이름을 부르면은 이 양들이 자기 목자에게로 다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양의 탁월함은 뭐냐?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자기 목자를 분별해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자는 그 양을 위해서 생명을 걸고 그 양을 돌보고 그 양을 지키고 그 양을 이끌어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신앙이 바로 이것입니다. 기독교는 철저하게 생명이고 삶입니다. 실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을 결산하실 때에 네가 나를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느냐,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에 대한 이론, 하나님에 대한 개념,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묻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모습 그대로가 우리의 신앙의 현 주소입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내가 하나님 앞으로부터 상을 받는지, 아니면 내가 원수의 먹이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자가 되는지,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에서 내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있는지, 아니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두려움과 공포로 벌벌 떨면서 죄악을 범하고 있는지, 우리의 믿음의 현 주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합니다. 내가 의의 길로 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지 나의 의지와 선택과 노력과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의의 길로 가지 못한다면은, 우리가 내 삶을 실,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고백하지 못한다면은, 내가 원수의 목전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넘어진다면은 나는 하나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나는 내 힘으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신앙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복음이 얼마나 깊은지, 복음의 내용이 얼마나 심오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선하심인지 우리가 평생을 다 고민해도 우리가 죽을 때까지 그것을 연구하고 우리가 그 복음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삶 속에 복음을 인격과 생활화 체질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전심을 다해도 우리는 복음의 극히 일부분만 알다가 맛보다가 하나님 앞에 갈 것입니다. 우리가 만난 예수, 우리가 만난 하나님은 모두가 동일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라다닌다는 거예요. 나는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긍휼하심 속에서 나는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영원히 그렇게 살 거라는 것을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우리가 얼마나 얼마나 아름답게 열매 맺고 노력할 수 있는지. 그렇다면은 지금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이 복음에 대해서 깊은 감격을 하고 있는지. 제가 어제 너무나도 아름다운 고백을 들었습니다. 예. 우리 모두가 다 들어야 될 내용이고 평소 때 이 부분을 저는 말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그런데 참 이 내용을 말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신앙이 액세서리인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고백을 했느냐? 나는 남편의 그늘 안에서 나는 지내고 있었다는 거예요. 나는 진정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남편이 떠나고 나니까 그것이 보였다는 거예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별로 문제가 없고, 예, 그냥 살만 하면은 그 신앙이 거의 액세서리입니다. 예. 아주 고상한, 아주 수준 높은 믿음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만은 예, 그거 실제 아닙니다. 진짜 경제적인 문제가 닥치고 건강의 문제가 닥치고 죽음이 코앞에 닥치고 삶에 때로는 예. 자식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때로는 자식이 죽고 남편이 죽고 아내가 죽고 이런 실질적인 삶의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닥쳤을 때에 그때 나는 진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가? 그게 진짜 신앙입니다. 예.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요, 예, 아주 무탈한 가운데 아주 예수를 믿는데 스스로 아주 신앙이 좋아 보이는 사람들, 어쩔 때는 보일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이 진짜 고난 속에 들어갔을 때도 저 신앙을 고백할 수 있을까? 저게 진짜일까? 음. 아닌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예, 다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 신앙이 얼마나 진실한가? 내가 고난 속에서 진짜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인가? 이것을 돌아봐야 됩니다. 특히 우리 한국교회는 너무나도 결과와 성과, 눈에 보이는 지식과 온갖 프로그램, 기독교 천국이죠, 대한민국은. 예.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부요하고 풍부하게 제공되어지는 이 가운데 우리의 신앙은 너무나도 형식적이고 너무나도 인본주의적이고 너무나도 종교적입니다. 위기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 구약시대 성도들이 아주 모든 것이 좋을 때에 그 영혼이 부패한 것처럼 우리가 지금 종교적인 겉모습은 가지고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부패한 영적 상태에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오늘 다윗이 고백한 이 신앙, 예, 목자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낼 수 없는 그 양이 되어서 하나님을 생명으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생명으로 고백하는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